와, 멋있다.
어이구, 능이버섯 따러 왔는데 이게 뭡니까?
개구리 장대한데?
이게 이만한 손바닥, 손바닥 보십시오.
설거지하러 왔지.
설거지하러 왔대요. 경우 우리 영식이가 설거지. 그리고 와, 저거는 마탱이 같다. 이거 하나는 와이씨, 머리통 기골이 장대답니다.
개구리 장대한. 와,
이야, 이만합니다. 여기 두 개가 하나는 시, 하나는 시커먼하고.
자기야, 이거는 뭐.
그런데 여기가 바로 낭떠러집니다. 와, 이것은 끝이 아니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 봐. 저기는 저거 어떻게 따냐?
이것은 이것이 이것이 다 능이 다 뭉칩니다. 이거. 와, 따.
따.
와, 엄청나게 큽니다. 엄청나게 커.
이거 딴다, 딴다.
야, 여기 조심해야 돼. 내, 내, 내가 닦게. 내가 군대 갔다 온데.
아니, 아니.
야, 떨어져 너. 한 개씩 따서 요, 여기다 올려놔.
어, 올려야지.
내가 옆으로 올릴게. 어, 따봐봐.
우와, 이씨.
한 개 따봐. 위에 거부터 따.
자기야, 나를 잡아줘.
그냥 칼 놔두고.
응. 아, 이걸 잡고 하는 거야.
어,
이거 되게 많아. 어, 이거 이거, 이거.
좀. 다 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하나. 와, 깨끗하네.
깨끗해.
상대적으로 이거. 둘. 와,
아, 오. 어, 이거, 이거 떨어졌어.
셋.
이거, 이거 떨어졌어.
응. 세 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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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라, 야. 너 떨어, 너 굴러 떨어지면 골치 아프다, 이거. 다 뭉치로 딸라고?
어, 그래야 돼. 붙은 거 같아.
대, 대단한 여성입니다.
붙은 거 같아.
야, 그 떨어지겠냐? 야, 나, 야, 내가 해야 되는데 왜 돼?
자기야, 아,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이거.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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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잘라 쳐야 돼.
어, 그, 그거, 그거 먼저 받아.
이거 해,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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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핸드폰, 핸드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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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떨어졌다.
아이, 아이씨, 어떡해.
아씨. 하나 굴러 떨어졌어.
에이구,
이거 어떻게 두 손으로 다 되냐고, 내가.
자, 작은 거야, 작은 거. 저거 어떻게 그냥 놔둬?
괜찮아, 그냥. 아, 그냥 냅둬, 냅둬.
어?
와. 이거 보십시오. 이게 등입니다. 어우, 징그러.
저,
어딨어?
저기 또, 네.
이따, 이따 내려가서 한번 주워보고.
놔두고, 여기 이거 좀 따줍시다.
이게 능이버섯이고. 와, 능이버섯 보십시오. 이게 뭐, 어휴, 거기 또 있나?
아빠, 그거.
와, 저거는 얼, 얼굴, 얼굴 또.
와, 이거 봐.
이리로 가까워. 여기 놔봐. 놔봐, 여기다.
아이고,
와, 이, 이게 능입니다. 이게. 그 위에 거 두 개 따봐. 검은 것은 따갖고 차 끓여 먹자. 말려서 바싹 햇빛에다.
야,
자, 능이,
자기야, 완전히 컸어.
가을에 능이 형제들 마지막 형제 한번 보십시오. 이건 뭐 대공이 뭐
이거 먹을만한데? 자기야, 이거 봐, 이거 맛있게 생겼는데?
이거 다 먹어도 돼, 이건 다. 그거 있어봐.
어, 냄새가 <laughs> 완전,
그거 끝내주나?
냄새가 진짜 맛있.
야, 그거 아들, 아들 백숙해주자. 그거 하나 갖다가 지금 오늘 때려박을 거니까 놔둬봐.
어, 나 이건 나중에 놔두고.
자르지 마봐. 그냥 놔둬봐.
어, 거기도 있어요.
구경 한번 하십시오. 구경.
거기도 있어요. 잘라진 거.
올해 마지막 능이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우와, 대박.
자, 이게 가을 능이입니다. 올해 가을 능이 대단합니다. 이야, 이거 뭐 사람 삼 킬로그램 그 정도.
삼 킬로그램 넘겠다. 다 큰 거야.
와,
저 밑에 내려가야 돼.
이따가 내가 특수부대 나왔으니까 내려가야지. 점프 한번 해야지.
<laughs> 나 참, 이거 하는 사이에 갔다 와요.
이야, 말, 마, 말이 안 나옵니다. 이거는 뭐 감탄이야.
그리고 다 깨끗해.
다 깨끗하고 선풍기로 살짝 돌리면 뭐 뽀송뽀송 하겠어요.
뭐 별로 벌레가 다 있어.
다듬어.
벌레가 다 있어.
다 다듬어.
이거 봐. 깨끗하잖아.
음.
아,
양파자루다가 여기다 갖다 놔. 양파자루.
어. 양파자루 또 양파자루 또.
거기 조심해. 잘못하면 미끄러져.
야, 씨. 양파자루 작은 거 가져왔다, 야.
짜, 작은 거나?
그래, 씨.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여기 쌀이버섯 따러 들어온다고 들어왔다가 뭐 영심이 대박 났습니다. 갑자기 엔돌핀이 돌고 흥분된답니다. 이것만 보면
아니, 심장이 뛴다고. 빨리, 맥박이 빨리 뛴다고.
심장이 뛰니까 맥박이 빨리빨리 뛴대. 쿵닥쿵닥. 능이만 보면 이제 거의 이제 중독 수준이죠. 중독.
와, 씨. 어?
야, 야, 그 들어봐봐 한번. 이거 큰 거.
이거? 엄청나.
어, 큰 거 들어봐.
어?
와,
아니, 그리고 대가 이게 굵어.
사람 얼굴만 합니다. 얼굴.
아니, 대가.
어, 얼굴만 해.
이거 대가.
대공이.
그러니까 얘네들이 큰 거야.
이야,
아니, 왜 개들도 발바닥이 그, 그, 큰 애들이 크잖아.
잘라봐봐. 그 네, 여덟 쪼가리 내야 되는 거 아니나?
얘는 피자 한 판이다.
피자 한 판 진짜.
어, <laughs> 진짜 피자 한 판이다.
그거 뽀개.
아, 우리
야, 저거는 뭐 징그럽습니다. 무슨 징그러워. 너무 크니까.
피자 한 판이야. 얘는.
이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낭떠러지 주변에서.
이거 어떻게 여기까지 가서 봤냐? 그때 우리가 낭떠러지 있는 데서 봤잖아. 작년에. 기억나?
아, 참나.
아이고, 그 자리가 여기야.
능이는 참나무가 사람 허벅지만 하면 겁나게 잘 나옵니다. 능이는.
참고하십시오. 능이 큰 능이가 나오는 데는 사람 허벅지만 하면 됩니다. 남자.
아휴,
조그만 것은 남자 어깨만 하고 데가 능이 큰 거 나오는 데입니다.
오래. 음, 음.
포인트 하나 추가하여 드립니다. 능이 따시는 포인트. 큰 능이 따오는데 이런 대물능이가 어디서 나오냐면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기야, 이거 봐.
밑에 잘라.
아니, 이게 대가 굵어, 대가.
와, 지금 뭐 이거 뭐 한 한 개에 뭐
응. 대가 굵어, 대가.
그 노래 그 그 빨 반 깔라야 돼 또.
응, 빨라야지.
어, 그 결 따라서 자르고.
대가 굵어, 대가.
뭐 빵이 뭐 장난이 아닙니다 저거.
아씨, 아직도 이거 꽉 차겠는데?
저 시장 바구니에 담으면 되지 뭐.
아주 쌀이 들어가 있잖아.
여기는 차하고 십 분 거리입니다. <laughs>
대박, 대박, 대박.
야, 이 능이 대단합니다 이거. 이번 능이. 그 잘라내비려 끝에 검은데.
응.
그냥 아예 그 잘 똑바로 다듬어 다 잘라 잘라서 반 내버려. 속 안에 봐봐. 어. 그냥 꽝이래니 하고 그래서 쌀이버섯이나 몇 개 주워 가려고 그러다가
진짜 설거지하러 왔는데
설거지하러 쌀이버섯 설거지 좀 하려고 그러다가 또 한 번 또 뒤로 나자빠졌습니다. 대박 쳤어요. 또 한 번. 이거 능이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이거 봐, 이거.
징그러워요. 너무 크니까 괴물 같아, 괴물. 영심이는 손질하고 나는 촬영하고 아주 촬영팀 편합니다. 손질팀이 뻑시고 능이가 진짜 두께가 와 진짜 장난이 아니야 이번 거.
이게 커, 커.
다 커, 다 커.
와,
야, 검은 건 저 능이 백숙에다 넣으면 끝내주겠다. 저 냄새가 냄새가 썩진 않았어요.
냄새가
밑창은 하얀애요. 저 아직도.
아, 어, 안 썩었어. 비가 와서 그런 것 같아.
어, 끝물능이 된 겁니다. 끝물능이 마지막. 올해 끝물능이.
우린 설거지 할 때도 꼭 조금씩이라도 따더라.
설거지할 때
오늘도 빈손으로 갈까 그랬는데 꼭 빈손으로 안 가더라고.
영심이가 요것이 보면 가슴이 콩닥콩닥거리고 심장이 쫀득거리는가 봐요. 아이 참나.
심장이 빨라. 심장이 그 빠른 거 있잖아.
심장이 빨라진답니다.
응. 아, 콩당콩당. 아씨.
콩닥콩닥 심장이 빨라지고
예. 이봐, 이게 두꺼워, 이게.
대공이 와 이게 장난이 아니다.
어.
장난이 아니야 진짜.
그러니까 얘네들이 큰 거야. 크게 자라는 거야.
어우, 능이 냄새 난다고 그랬지 저기서부터 아까. 원 냄새가 폴록폴록 능이 냄새가 난다.
응, 자기가 아까 그러더라.
이거 이거였습니다. 이거 얘네들.
얘네들 숙성돼서 냄새가 좀 났었나 봐.
어.
어.
능이 하나에 네 쪼가리, 여덟 쪼가리 됩니다. 어, 얼마나 큰가?
이거 하나밖에 안 가졌어.
어?
가방을.
망태기?
아, 망태기를 그 놓치고 그게 무겁다고 그걸 빼놓고 왔냐?
야, 쌀이 버섯 따러 왔는데 무슨 씨, 능이, 능이 딸라고 갖고 왔냐? 우연치 않게 또 아다리 돼갖고 그런 거지.
그렇지.
대박난 거지.
와, 씨.
그거 니 검은한 거 한번 봐봐.
이거 맛이,
잘라, 잘라. 어, 썩었어, 썩었어.
어, 냄새가, 어, 어.
끝내줘?
냄새가 좋은데?
그,
근데 이건 안 썩었어, 여기는.
거기 뒷면 봐봐. 뒤로. 뒷면은 또 하얘네.
응, 안 썩었어. 응, 응.
멀쩡하네. 됐어. 그렇게 갖고 맨 위에다가 따로 놔야 되는데 그거
그 여기다. 그냥 여기 맨 위에다 놓으면 돼. 여기는 잘라버리고, 뒷면은, 뒷면이 깨끗해.
더려 더려. 어. 뒷면이 하얘.
응, 요건 놔두고, 요건 버리고.
어.
오, 야, 야, 이거 어떡하면 좋아.
어. 건강하십시오. 명절도 잘 보내시고.
이거 봐.
한 뭉태기 땄습니다. 잘라서 잘라서 이만큼이면 센 걸로 넣으면 오지게 많습니다. 이거. 건강하세요.